Forget the way you look me in the eyes. And I you in My heart is where you are. I still think of you. I want you coming back. I remember when we're staring for And I keep you in my heart. My heart is where you are. I still think of you. I want you. I still think of you, I want you coming back. I remember when we we're staring at a photo Don't look at the way you look in the eyes. And I keep you. side of you, my soul is like the sun and gives me light to carry on and gives me reason to still my shaking hands. So I hope. 이용하는 그런 여러 가지 이유인데 언제 <laughs> 저는 이제 <laughs> 스스로 뭔가 이제 꾸미는 일이 있잖아요. 꾸미는 그거를 다 좋아했고 어렸을 때 좋아했고. 뭐, 머리 이렇게 하시는 종류가 응. 다 여러 가지, 여러 가지가 있고 뭐, 다 잘하시겠지만. 어, 이 나이 때 맞는 거래가 또 맞는 거. 몰라요. 저 그렇게 제가 하면서 지금 그렇게 느꼈어요. 제일 자신 있는 건 어떤 거세요? 머리 하는 것 중에. 그래도 가장, 가장 사람들이 그런 자부심을 갖는 게 커트죠. 커트. 커트. 어, 커트가 또 좋아요. 네, 커트. 뭐, 고객님들은 파마나 염색이 전후가 확실하니까 그런 데서 많이, 오, 얘 염색 잘하네. 뭐, 염색은 염색약이 좋으면 뭐, 뭐, 비싼 염색약을 쓰고 그러면 좋은 것도 있고, 거기 이제 조제를 저희가 따로 하긴 하지만, 조제 능력이 더 있, 있는 것도 있어요, 염색을. 그리고 이제 파마는 이제 진단 머리가 진단, 현재 상태를 진단해서 어떤 약을 쓰고 어떤 로트를 쓰는 게다 다르거든요. 이 머리에 똑같 똑같은 로트를 쓴다고 해서 고객님은 더잘 나오는 거고 어떤 사람은 잘 나오고 그거를 내 내가 그 동안 많이 해보 해봤잖아요. 네, 그 경험을 통해서 데이터를 떼려 맞치는 거죠. 네. 아 이거는 몇통 나와 하고 때려 맞, 근데 안 나올 때 정말 음, 한 정말 <laughs> 이거 1백번 나오는 건데 안 나올 때또 하나의 이제 데이터가 생기는 거죠. 아 음. 그때 이런 머리 어떻게 했는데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왔다 이거죠 그 경험을 많이 쓰러서 하나는 잘 알겠지. 1년 되셨고요. 외대 앞에 사시는 게 8년. 아 외대에서 8년. 맨 처음 하신 게 외대 앞에서 하신 거예요? 처음에는 안양에서. 응. 아 안양에서 하시다가 이제 아파트 앞에서 했어요. 아줌마도 많는데 그때도 제가 어려가지고. 너무 어려서 거기가또 재미없어 보니? 요치그 없었거든요 지금은 거기서 일해보고 싶치 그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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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치 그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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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높은 내장을 판하는데 네, 네, 네. 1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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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m 헤어 경위 아니야 그냥 한국어 <laughs> 그냥 <laughs> 한아1 8년된 이거 좋구나 이건 1 9년도년어다 계속 받는다 니까그 17, 18, 19 받았는데 이거 올해의 헤어 3점 대 하는거 사실 쉬운 게 아니야. 그 계속 유지를 한다는 건 정말 더 대단한 같아 정말 계속 그렇 I've never known a love so steady. Even gold won't turn your tide. We flow together like an ocean. Every low and every high. And I would have you anyway, dear. Anyway, your heart could bear Even if you had to leave me, I'd always be waiting here. When we are apart, I will keep you.